네, 쌩쌩 불던 칼바람이 약해지고 있습니다. 강풍특보 모두 해제됐고요. 강추위도 아침까지만 견디시면 되겠습니다. 내일 낮부터는 기온이 영상권으로 빠르게 오르면서 서울 토요일 최고 6도, 휴일에는 9도까지 오르겠고요. 아침 기온도 오늘과 비교해 훨씬 높겠습니다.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는 중부로 눈이 한때 날리겠는데요. 수도권과 강원 내륙, 충청 북부와 경북 북부 내륙으로 1에서 5cm의 적설이 예상됩니다. 얼어붙은 도로 주의하셔야겠고요. 오늘 밤 몽골에서 발원한 황사가 주말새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겠는데요. 내일 오후부터 서쪽의 먼지 농도가 높아지기 시작해 휴일에도 경기 남부 등 경북과 호남으로 먼지가 잔류하겠습니다. 대기질 잘 살펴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전국 날씨 살펴보시면 종일 하늘이 흐리겠고요. 아침 기온 대구가 영하 7도, 한낮 기온 10도 보이겠고 부산은 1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서울과 인천 낮부터 영상권으로 기온이 빠르게 오르겠고요. 연천과 포천은 최저 기온이 영하 12도, 경기 동부 지역 가평도 영하 12도 보이겠고 이외 지역 영하 7도를 밑돌며 춥겠습니다. 경기 남부 지역 아침과 낮 사이 기온이 10도 이상 오르면서 한낮 기온 7도 보이는 곳이 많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이 최고 5m, 서해상과 남해상은 최고 3m까지 일겠습니다. 일요일 밤 수도권과 강원 영서를 시작으로 다음 주 월요일 오전에는 전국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